오늘은 역대상 8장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어느 가문이나 훌륭한 인물이 있다는 것은 가문의 명예요 자랑거리입니다. 베냐민 지파에서도 훌륭한 인물들이 있었음을 성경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울왕이 있었습니다. 33절 말씀에 넬은 기스를 낳았고 기스는 사울을 낳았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다 말씀합니다. 사울은 그 인물이 준수하고 효자이며 하나님의 사람을 예우할 줄 아는 예의의 사람이었음을 사무엘상 9장 1절로부터 10절에 말씀하고요. 겸손했다, 또 성령에 감동된 자였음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모든 점에서 볼 때는 사울은 가문을 빛낼 충분한 여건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나중에 하나님께 죄를 범함으로 그의 말로는 자살로서 생을 마치고 말았습니다. 그리하여 보는 이들을 참으로 안타깝게 합니다. 또한 신앙의 사람 요나단이 있었습니다. 34절 말씀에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라, 므립바알이 미가를 낳았다 말씀합니다. 사울의 아들은 사울과 같지 아니하고 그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인정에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 편에 서서 신앙적으로도 바로 행하고 사람과의 관계도 잘못을 범하지 아니하는 매우 훌륭한 사람이었음을 사무엘상 20장에서 말씀합니다. 신앙이 좋은 사람은 수직관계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하고 사람과의 관계도 예의를 벗어나는 일은 절대로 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한 가정에 한 사람이라도 신앙이 좋은 사람이 있으면 큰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교회에서나 신앙이 돈독한 사람이 끼어 있다면 그 사람으로 인하여 가정과 직장과 교회가 복을 받는 것입니다. 요셉 하나를 보시고 요셉이 고용살이하는 집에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십니다. 창세기 39장 5절입니다. 그가 요셉에게 자기 집과 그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쳤다고 말씀합니다. 또한 용사를 낳은 울람이 있었음을 40절에 말씀합니다. 울람의 아들들은 다 큰 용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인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는 베냐민 자손들은 무시할 수 없는 만만치 아니한 지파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 후 첫 번째 인구조사 때 20세 이상 남자가 3만 5천 명이었으나 2차 인구조사 때는 4만 5,600명으로 번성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베냐민 지파 출신인 게라의 아들 에훗은 모압왕 에글론을 죽여 이스라엘을 구원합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베냐민 지파 사람이요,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또한 계시록에 보면 14만 4천의 입맞은 사람 가운데 1만 2천이 베냐민 지파의 사람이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약에서는 사도 바울과 같이 유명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3장 4절로 6절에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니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내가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의 족속이요 베냐민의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로다 스스로가 설명합니다. 사도 바울은 율법주의자였으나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난 이후로 절대적으로 예수의 사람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성도들의 가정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가정에서 훌륭한 사람들이 많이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또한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우리들의 가정에도 베냐민 지파와 같은 하나님이 주시는 큰 복을 받아 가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베냐민 지파 하나님 그 족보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에도 우리의 가문에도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주여 큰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